할렐루야. 오늘 정말 날씨가 좋지 않았고 참 걱정이 될 만큼 이렇게 폭풍우가 치는 날씨였었는데도요. 그래도 불구하고 이렇게 예배 가운데 나오신 우리 서로를 바라보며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당신이 승리자입니다. 우리 이렇게 인사합시다. 서로 바라보며 인사하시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저녁 예배에 승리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네. 지난 7월 2일 유엔 무역개발회의가 한국의 지위를요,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으로 변경했습니다. 이제 우리나라는 이전까지는 개발도상국으로 분류가 되었었는데 이제는 정식으로 선진국이 된 것이죠. 이런 변경은 57년 만에 일어난 사건이고요. 이로써 전 세계에서는 이제 한국을 포함해서 총 32개의 선진국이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저보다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는 50년 전만 해도 극빈 국가 중에 하나였죠. 참 어렵고 힘든 시기를 보냈습니다. 그 험난한 시기에 근면하고 성실하고 또 열심히 피와 땀과 눈물을 흘리시면서 일해주신 세대가 있었고 또 그런 우리 어르신과 선배님들이 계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선진국이 된 줄로 믿습니다. 자, 이렇게 전보다 더 잘 살게 되고 더 많은 것을 누리게 되면 행복해야지요. 그죠? 행복해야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무슨 일인지 우리나라의 행복지수를 조사해 보니까 10점 만점에 6점도 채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에드 디너 미국 일리노이대 심리학과 교수는 한국이 GDP에 비해 행복 수준이 낮은 것을 이제 설명을 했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인들의 과도한 비교의식과 경쟁, 물질주의, 외모와 명품에 대한 집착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연세대 사회학과 교수인 한준 교수는 연구팀을 꾸려서 한 연구를 했는데요. 거기서 비교하는 그런 인간의 성향과 행복감이 굉장히 깊은 연관성이 있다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비교하는 사람, 다른 사람과 자주 비교하는 사람일수록 더 불행하다라고 하는 연구 결과를 내놓게 되지요. 결국 우리는 남과 스스로를 비교하면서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기 시작한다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스스로가 남보다 작게 여겨지면 인생이 불행해. 내 인생은 왜 이럴까? 이런 생각과 마음을 가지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도 지금의 현실을 또 살아온 인생의 세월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나는 작은 사람이야, 나는 참 부족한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성도님이 계십니까?
저는 오늘 여러분과 미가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마음을 위로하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알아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미가 1장 1절입니다. 우리가 예언서, 선지서를 보통 읽을 때 1장 1절을 그냥 읽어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사실 이 1장 1절은 아주 중요한 정보를 우리한테 제공합니다. 무엇이냐면 바로 선지자 자신에 대한 정보를 우리한테 알려주고 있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가 1장 1절에는 미가에 대한 이야기가 아주 잘 나옵니다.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이 미가 1장 1절에서 설명하고 있는 미가는 어떤 사람이냐면 아주 별 볼 일 없는 사람이다 라는 것이죠. 미가 1장 1절의 말씀 우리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의 왕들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 곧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라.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미가는 크게 세 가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미가가 활동했던 시대이지요. 유다의 왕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시대에 미가라는 선지자가 말씀을 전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요. 두 번째는 미가의 출신입니다. 그는 모레셋이라고 하는 곳에서 나왔음을, 모레셋이라고 하는 지역의 출신임을 알려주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미가가 전한 말씀의 대상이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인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과 이 미가가 얼마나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었는지 좀 자세하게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비교하기 위해서 이사야 1장 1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유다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라라고 쓰여져 있죠. 미가와 이사야는 거의 동시대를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목회와 사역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사야에게는 설명이 되는데 미가에게는 없는 내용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바로 아버지의 이름입니다. 성경은 이사야의 아버지가 누군지 알려줍니다. 1장 1절을 보면 이사야가 아모스의 아들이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거죠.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이사야가 그분의 아들이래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지요. 다시 말하면 이 아모스라고 하는 사람은 지금 우리는 잘 모를지 모르지만 당시의 사람들은 이름을 들으면 어느 정도 알 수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이사야의 가문은 어떤 가문이었겠습니까? 조금 좋은 가문이었겠죠.
호세아 1장 1절에도 호세아를 소개하면서 말합니다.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라고 하지요. 예레미야, 에스겔, 요엘, 요나, 오바댜, 스가랴의 선지자들의 이름은 아버지의 이름이 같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면 적어도 그 가문이 나쁘지는 않은 사람들이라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오늘 미가의 아버지가 기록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반대되는 이유죠. 적어봤자 모를 사람. 다시 말하면 미가의 가문은 참 별 볼 일 없는 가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미가에게 특별하게 기록된 이야기가 있습니다. 성경은 미가를 그냥 미가라고 표현하지 않고 뭐라고 표현하냐면 모레셋 사람 미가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이 모레셋이라고 하는 곳은요, 사실 정확한 지명은 이제 가드 모레셋이라고 하는데, 이 모레셋은 시골 중에 시골이었습니다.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읍, 면, 리가 있죠. 그 중에서도 리에 해당하는 곳입니다. 이번 주 금요일에 이제 청년부 여름 부흥회를 했는데요. 그때 강사 목사님이 와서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기는 정말 시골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는데 자기가 살았던 곳은 부락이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초등학교를 가려면, 그분이 저랑 그렇게 나이 차이가 많지 않은데 초등학교를 가려면 산을 두 개를 넘어서 가야 되는 그런 곳이었다고 이야기를 해요. 이 모레셋이 바로 그런 곳입니다. 진짜 시골 중에 시골. 이 가드 모레셋이라고 하는 말 자체가 뭐냐면, 가드라고 하는 도시가 있는데 그 도시의 행정 관할 지역 중에 하나인 모레셋이라는 도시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모레셋에는 행정적으로 자기네들이 뭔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거지요. 뭔가 주민등록증 하나 떼러 가거나 아니면은 등본 떼러 갈 때 다른 도시로 가서 떼야지만 되는 도시, 곳, 그런 곳이 바로 이 모레셋입니다. 미가는 평생을 뭐라고 불렸냐면 모레셋 출신의 미가라고 불렸습니다. 다시 말하면 촌놈 미가라는 뜻이지요. 미가는 평생을 촌놈이라고 불린 겁니다. 성경이 심지어 미가를 그냥 미가라고 하지 않고 모레셋 미가라고 한 것은 무엇이냐면, 미가는 출신 지역이 아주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미가가 주로 함께했던 사람들에 대해서도 미가가 참 별 볼 일 없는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미가는 유대 땅의 가난한 사람들, 보통의 사람들과 함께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귀족들과 함께 사역을 하거나 목회를 한 것이 아니라 정말 보통 사람들, 난민촌에서 목회를 했던 사람이 바로 미가였었습니다. 그래서 미가가 계속해서 이 사람들을 보니까 권력자들에 의해서 이 어려운 사람들이 참 많은 어려움과 고통을 당하는 걸 보고 그 권력자와 통치자와 부자들을 향해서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심판의 목소리를 내기도 하거든요. 결국 이 미가는 어떤 사람이었냐? 그 미가가 했던 사역과 목회는 무엇이었냐? 그냥 난민촌에서 별 볼 일 없이 누구에게 주목받지도 못하는 목회를 하다가 간 사람, 삶의 마지막까지 참 별 볼 일 없었던 사람이 바로 미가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는 정말로 끝까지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정리해보면 미가는 가문도 별로고 출신 지역도 별로고 목회와 사역도 주목받지 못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눈으로 본다면 미가는 어떤 사람입니까? 참 작은 사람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비교해 보십시오. 미가는 이사야라고 하는 예언자와 거의 동시대를 살았었습니다. 이사야와 비교해 보십시오. 미가가 얼마나 작은 사람입니까? 이사야는 궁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사야는 천사가 와서 숯불을 자기 입에다 대는 환상을 보았던 사람입니다. 엄청난 소명감을 가지고 있었던 거지요. 여러분, 오늘날에도요, 많은 사람들이 이사야는 알면서 미가는 잘 모릅니다. 제가 청년부에서 미가를 말씀을 이제 청년들과 같이 읽어가면서 말씀을 전하는데요. 이제 주보에다 그렇게 냈습니다. 오늘부터 미가를 같이 읽으며 설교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광고하는 청년이 오늘부터 목사님이 미가를 가지고 설교하신답니다. 이렇게 광고를 하는 거예요. 얼마나 제가 앞에 앉아가지고서는 웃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 청년들도 미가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이사야는 많이 들어서 알지만 미가는 잘 모르는 거예요. 기라성과 같은 선지자들 틈바구니에서 미가라는 사람은 어떻게 보면 정말 작은 사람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눈으로 보면 미가는 성공하지 못한 사람, 우리의 눈으로 보면 별 볼 일 없고 참 작은 사람이 바로 미가입니다. 그런데 우리 눈에 작은 이 미가라는 선지자를 하나님이 얼마나 크게 사용하시고 얼마나 놀랍게 사용하시는지 모릅니다. 이 미가는 우리가 성경 읽을 때는 소선지에 있어서 잘 다루지 않고 지나가지만 사실 하나님은 역사 속에서 이 미가를 굉장히 영향력 있는 사람으로 사용하십니다. 예레미야 26장 18절의 말씀에 보니까 유다의 왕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가 유다의 모든 백성에게 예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미가의 시대인 히스기야 시대를 지나서 므낫세, 아몬, 요시야 왕 때에 가서 예레미야라는 선지자가 일어나는데 그 선지자가 누구의 말을 기록하고 있냐면 미가 선지자의 말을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이 이야기가 주는 의미는 무엇이냐면 이 미가라고 하는 선지자의 메시지가 후대에 있는 사람들에게 영향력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계속해서 미가가 얼마나 별 볼 일 없는 사람인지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미가의 후대에 있는 사람들은 미가를 그렇게 평가하지 않았던 거예요. 미가가 굉장한 영향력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눈에는 별 볼 일 없고 많이 배우지 못하고 대단한 일도 하지 못한 사람처럼 보이는 미가가 하나님은 그 미가를 들어서 영향력 있는 사람으로 세우셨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신약 성경에 가면 이 미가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 동방 박사들이 별을 보고 예루살렘까지 와서 헤롯 왕한테 말합니다. 유대인의 왕이 어디서 태어납니까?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헤롯 왕이 아니 왕이 태어난 적이 없는데 대체 이 사람들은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 그래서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서기관들을 불러서 이제 유대인의 왕이 어디서 태어날지 알아봐라 라고 할 때 이야기를 이렇게 기록합니다. 마태복음 2장 4절에서 6절 말씀이에요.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여기 마지막 6절에 기록된 이 말씀이 어디에 나와 있냐면 미가 5장 2절의 말씀이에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미가의 입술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디에서 태어나실지를 예언하게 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이 말해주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미가를 작은 사람으로 여기지 않았다. 아니, 하나님은 오히려 미가를 큰 사람, 영향력 있는 사람으로 여기셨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마음에도 그런 생각이 있습니까? 나는 참 별 볼 일 없는 가문에서 태어나서 시골 촌동네에서 자랐고 공부도 많이 못한 그런 사람이야. 나는 참 작은 사람이야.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은 저 이사야처럼 대단하고 멋진 사람이지 나는 아니야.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에게 작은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큰 사람으로 사용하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수련 목회자로 있을 때 매주 수요일마다 하남시에 있는 해오름 요양센터에 가서 예배를 드리는 일을 했습니다. 이 요양원에서 예배를 드리시는 분들은 대부분 치매 환자이십니다. 정도는 다르지만 거의 다 치매 환자셨습니다. 아직도 기억나는 것은 항상 가면 제가 찬송가 405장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를 부르는데요. 1절, 2절, 3절 하면은 어르신들이 어려워하기 때문에 1절만 부릅니다. 1절만 한 3번에서 4번 정도를 박수치면서 계속 반복해서 부르면 한 3번쯤 부르면은 이제 어르신들이 좀 따라합니다. 성경 한 구절 읽고 그 다음에 이제 짧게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배 나오신 어르신들 손을 잡아드리고 요구르트를 하나씩 줍니다. 또 다른 간식은 당이 너무 올라올 수 있어서 요구르트만 딱 드리거든요. 그래서 요구르트 드리고 손 잡아주고 뭐 특별한 말도 안 합니다. 건강하세요 어르신 뭐 이러면서 한 바퀴 돌고, 그리고 몸이 좀 아프거나 상태가 좀 안 좋으신 어르신이 있으면 가서 기도해드리고 이렇게 하고 돌아오는 사역이었습니다. 그 해오름 요양원에 어느 날 새로운 도우미 선생님이 한 분 오셨는데 이분이 교회 권사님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나서 수요일에 와서 자기가 이제 도우미를 하는데 갑자기 전도사님과 권사님들이 와서 예배를 드리고 이러니까 본인 마음에 좀 그런 생각이 들었나 봐요. 예배를 드리는데 헌금을 안 드리면 안 된다, 이런 마음이 들었는지 어느 날부턴가 1,000원짜리를 한 5장 6장씩 가져와서는 할머니들한테 막 다 주는 겁니다. 그러고서는 이제 제가 말씀을 딱 전하고 나면은 갑자기 그 도우미 선생님이 할머니들의 손을 다 이끌어가지고 1,000원 내라고, 헌금하라고 막 이렇게 합니다. 나중에는 이 할머니들이 헌금을요, 뭐 자기 팬티에도 막 넣고 막 안 준다고 막 이렇게 들고 들어가는 사람도 있고요. 또는 설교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헌금을 막 주시는 분도 막 있습니다. 얼마나 재밌었는지 모릅니다. 그렇게 막 하시는데 그 중에 참 기억 남는 분이 한 할아버지 어르신이 계셨는데 어느 날 그분이 잠을 자다가 예배에 항상 나오시는데 잠을 자다가 예배에 못 나오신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다 박수치면서 주의 친절한 이 찬양을 막 부르니까 그 소리를 듣고 이제 밖으로 막 뛰쳐나온 겁니다. 뛰쳐나와가지고서는 앉아가지고 막 박수를 치면서 막 예배를 드렸어요. 그리고 기도를 하고 말씀을 전하고 이제 갑자기 그 도우미 선생님이 일어나더니 아유, 어르신들 빨리 헌금 내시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막 헌금을 받은 그 어르신들이 1,000원씩 막 꼬깃꼬깃해서 내시는데 그 할아버지는 늦게 오셨으니까 1,000원을 못 받았잖아요. 1,000원은 못 받았는데 막 다 헌금을 내고 있으니까 갑자기 그 할아버지가 막 우는 겁니다. 막 울면서 그랬어요. 나는 줄 게 없어. 나는 드릴 게 없어. 막 이러면서 막 우는 거예요. 그때 같이 사역했던 권사님들이랑 저랑 그 자리에서 막 눈물을 같이 흘리면서 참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아마 그 시간을 좀 잊지 못할 것 같아요. 그 해에 가장 은혜 받는 순간이 언제였냐라고 말한다면 저는 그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막 울면서 그 할아버지 위에서 그 권사님이 그날 큰 지출을 하셨죠. 크게 헌금을 하셨습니다. 잔돈이 없으니까 10,000원짜리를 꺼내서 주시고서는 이걸 헌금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었는데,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주님이 제 마음 가운데 하시는 말씀이 뭐였냐면, 항현아, 너는 저렇게 1,000원이 없어가지고 헌금 못한다고 울어본 적이 있느냐라고 말씀하시는 음성을 듣게 되었습니다. 제가 여러분과 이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그날의 사건, 그 치매 걸린 할아버지의 눈물은 제 마음과 제 신앙을 뒤흔드는 은혜의 사건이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 치매 걸린 할아버지가 저한테 무슨 영향력을 끼치겠습니까? 세상적인 눈으로 보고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치매 걸린 할아버지는 아무 힘이 없는 사람이지만 하나님이 그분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응답하셨을 때는 영향력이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치매 걸린 할아버지가 작은 사람입니까? 아니요. 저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큰 설교를 하신 분인 겁니다. 하나님은 이사야는 이사야대로 사용하십니다. 큰 사람은 또 큰 사람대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사야가 큰 사람이라서 쓰시는 게 아니라 필요하시기 때문에 이사야를 큰 사람으로 쓰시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요, 미가를 사용하십니다. 미가가 작은 사람이라고 무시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작은 사람대로 영향력 있게 미가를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을 마음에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에게는 작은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에게는 늙은 사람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필요에 따라서 우리를 영향력 있고 큰 사람으로 세워 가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을 다잡으십시오. 세상적인 눈을 가지고 스스로를 판단하지 마십시오. 세상적인 눈으로 보면 정말 볼품없는 사람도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무언가를 이루신다면 세상 그 누구도 여러분들 보고 나를 보고 결코 작은 사람이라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나는 세상에서 볼 때 작은 사람일지 모르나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는 아니다.
우리 서로를 바라보며 이렇게 인사합시다. 당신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큰 사람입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야 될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냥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은 다 사용하시는 것일까요? 그건 또 아니시지요. 하나님이 별 볼 일 없는 미가를 사용하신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 비밀은 미가라고 하는 이름에 함축적으로 담겨져 있습니다. 미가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누가 여호와와 같은가, 여호와와 같은 분은 없다라는 뜻입니다. 사실 미가는 굉장히 불편한 설교를 많이 했었습니다. 사마리아와 예루살렘 향해서, 통치자와 부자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라, 너네 그렇게 살다가는 심판받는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나 미가의 이야기는 거기서 멈추지 않고 하나님의 회복과 하나님의 다시 일으키심까지 나아가는 게 바로 미가의 설교였었습니다. 미가 7장 18절에 보니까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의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이 미가를 사용하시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미가는 하나님의 회복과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미가는 자기 자신을 바라보며 평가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바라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미가는 고백하는 겁니다. 주님과 같은 분이 어디 있습니까? 미가는 자기 자신을 바라봤다면 이렇게 고백했을 겁니다. 주님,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그러나 미가는 하나님을 바라보니까 주님과 같은 분이 어디 있습니까? 이토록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과 같은 신이 이 세상에 없습니다. 이게 바로 미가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이 미가를 영향력 있는 사람으로 사용하시는 겁니다. 우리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나를 바라보는 게 아니라 나의 상황과 환경과 주어진 모습들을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회복하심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볼 때 하나님은 그 사람을 세우시고 사용하신다라는 사실이지요. 최근 저에게 걱정이 하나 있습니다. 홍보를 하나 하자면 지금 충주 남부교회에서 여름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7월 9일 금요일 청년부 여름 부흥회부터 2021년 여름 사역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코로나가 계속해서 지금 악화되어져 가고 있고 코로나로 인해서 기본적인 계획조차도 굉장히 제한적이고 한계를 많이 둔 사역을 이제 계획했었습니다. 프로그램도 별로 하지 않습니다. 코로나 방역 수칙을 준수해야 되기 때문에 할 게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과거의 여름 성경학교에 비하면 얼마나 작습니까? 얼마나 부족합니까? 그런 마음으로 제가 계속 걱정하고 참 마음이 어려웠었습니다. 그러면서 기도하면서 오늘 미가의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에게 작은 사람은 없다. 그리고 하나님에게 작은 시간은 없다. 상황과 환경과 시간은 작을지 모릅니다. 제한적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상황이 어떻다고 환경이 어떻다고 울고 불고 핑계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가운데서 무슨 일을 이루어 가실지를 온전하게 바라본다면, 하나님이 그 가운데서도 분명하게 역사하시는 분임을 우리가 분명하게 깨닫고 바라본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이 작은 시간을 통해서도 놀라운 일을 이루실 것이다. 여름 성경학교를 준비하는 가운데 저에게 주셨던 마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크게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무엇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나의 나이, 나의 어떤 학력, 내가 살아온 세월들, 내가 벌어온 돈들, 내가 쌓아온 나의 커리어. 주님은 그것을 보지 말고 나를 봐라. 내가 무슨 일을 하는지를 봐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서 10절 말씀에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여러분 스스로 작은 사람이라 생각하십니까? 감사하십시오. 이 작고 작은 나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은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놀라우신 하나님의 역사를 고백할 때 그때 우리는 작은 사람이 아니요 영향력 있는 사람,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적인 눈으로 사람들과 비교할 때 우리는 작은 사람일지 모르지만 온전하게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영향력 있고 그리고 우리를 큰 사람으로 만들어 갈 줄로 믿습니다. 그 역사의 주인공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